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. 오늘의 팩트! 더불어민주당은 왜 이렇게 한동훈 검사장을 무서워하는 걸까요? 다름 아니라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이야기입니다. 인사청문회를 열게 되면 많은 증인과 참고인을 불러놓고 이 사람이 장관이 되기에 적합한지, 검찰총장이 될 만한 인물인지 여야에서 검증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한동훈 검사장뿐만이 아니라 국민의힘에서 요구하는, 야당이 요구하는 수많은 증인들을 전부 다 채택하지 않았습니다. 스물네 명의 증인과 참고인을 야당에서 요청했는데 단 두 사람, 단 두 사람의 참고인만 채택을 했습니다. 그것도 야당을 완전히 배제시키고 자기들끼리 일방적으로 법사위를 열어서 단독으로 결정을 내린 겁니다. 물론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기생충 박사 서민 교수이기 때문에 대단한 활약이 기대됩니다만, 그래도 너무 굵직굵직한 인물들, 예를 들면 조국 전 장관, 박상기 전 장관, 이광철 청와대 민정비서관, 또 한동훈 검사장 등을 채택하지 않았기 때문에, 부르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증인이 아무도 없는 고작 참고인만 두 명인 하나만한 맹탕 청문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국민들 보기에 뭐가 저렇게 감추고 싶으면, 떳떳하지 못하면 이렇게 증인들을 안 불러줄까라고 오히려 의혹의 시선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한동훈 검사장을 두려워하는, 부르지 않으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백 번, 천 번 양보해서 지금 범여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박상기 전 장관이나 조국 전 장관, 또 청와대에 있는 이광철 민정비서관을 부르지 않는 것은 뭐 그렇다고 칩시다. 그런데 한동훈 검사장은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도 불러서 할 말이 많잖아요. 추미애 전 장관은 아직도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한동훈 검사장 비판글을 올리고 있습니다. 국회 인사청문회 자리에 불러서 마냥 당하는 게 아니라 민주당 법사위 의원들이 한동훈 검사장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한동훈 검사장이 꼼짝 못하는 모습이 중계되면 민주당 입장에서도 대단한 기회 아닙니까? 결과적으로는 한동훈 검사장과 같이 수사를 했던 윤석열 전 총장을 공격할 수 있는, 대신 비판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지난해 시월에 국정감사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지난해 구월 시월에 열렸던 국정감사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출석을 했죠. 그때가 이 조국 전 장관 수사 이후였기 때문에 나름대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. 벼르고 별렸다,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. 근데 그 법사위에 뭐 송기헌 의원, 백혜련 의원, 또 민주당의 덤앤더머, 제가 요새 참 많이 응원하는 의원입니다. 김용민 의원과 김남국 의원 등이 있었는데, 이 사람들이 윤석열 전 총장에게 아무리 질의를 하고 질문을 해도요, 윤석열 총장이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일당백으로 다 맞받아쳤죠. 책상을 내리치기도 하고 어이가 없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면서 오히려 김남국과 김용민, 쪽수를 믿고 들이댔던 민주당 의원들을 다 벙어리로 만들어버립니다. 바보로 만들어버렸죠. 그 국정감사 이후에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, 국민들의 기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그때의 트라우마 때문에 괜히 한동훈을 불렀다가 한동훈이 틀린 말 하는 사람이 아니죠. 철저히 논리에 근거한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이야기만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동훈에게 또 당하면 이번에도 자신들이 바보가 될 수 있겠다. 윤석열 총장과 이번에 심지어 한동훈 검사장의 지지율까지도, 아직 뭐 지지율이 집계된 건 없습니다만 올려줄지 모른다는 공포감, 불안감 때문에 소위 쫄아서 겁을 먹어서 그래서 한동훈 검사장을 억지로 억지로 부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인사청문회에서 증인을 채택하지 않는 건 여당이 할 수 있는 가장 비겁한 방법입니다. 과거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 청문회에서도 민주당은요, 아주 중요한 증인 채택을 거부했습니다. 그게 누구냐? 바로 금강산 관광을 당했다가 피격을 당한, 북한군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고 박왕자 씨의 유족입니다. 왜냐하면 김연철 전 장관이 고 박왕자 씨 사건에 대해서 통과 의례다, 어쩔 수 없이 거쳐나가야 될 과정이다, 이런 식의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 유족들을 불러서 목소리를 들으려고 했던 건데 그마저도 채택을 거부했습니다. 문재인 정부 들어 인사청문회에서 증인 안 불러주는 게 심해도 너무 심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럴 거면 도대체 인사청문회 왜 하는 겁니까? 라는 말이 야당이 아니라 국민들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오만과 독선, 독주로 사칠 재보궐선거에서 심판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함없이 이번에는 이 손들기식으로, 무슨 북한도 아니고 표결이 아니라 자리에서 일어서서 손드는 걸로 표결을 합니다. 박주민 의원을 법사위 간사로 만들어서 일방적인 진행을 하더니 증인과 참고인 스물네 명 중에 모조리 다 거부하고 참고인 두 명만 채택하는 독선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한동훈 검사장은 과거 조국 전 장관 수사가 있을 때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, 그 당시에는 법무부 차관이었죠. 이 김오수 후보자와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검찰에 전화를 걸어서 윤석열 총장은 빼고 수사하자는 아주 은밀한 제의, 뒷거래를 하는데 그 전화를 받았던 당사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김오수 총장 후보자가 정치적으로 편향된 인물인지 아닌지 증언해 줄 수 있는 핵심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부르지 않아서 청문회 자리에 나올 수 없게 됐습니다.
또 조국 전 장관이나 박상기 전 장관은 장관이니까 그렇다 치고요. 청와대에 있는 이광철 비서관은 또 왜 못 부르는 겁니까? 지금 검찰의 여러 수사 막기, 방탄수사, 청와대의 수사 개입, 울산 사건이나 원전 사건 이런 것과 관련해서 검찰을 계속 압박한다는 주요한 모든 사건에 이광철 비서관의 이름이 오르내리는데 이 사람 부르지 않고 도대체 무슨 청문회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의 팩트! 더불어민주당은 왜 이렇게 한동훈 검사장을 두려워하는 걸까요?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 것일까요? 한동훈이 국회에 나오면 인사청문회에서 증언을 하면 큰 일이 나는 걸까요? 아마 그만큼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, 감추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한동훈을 비롯한 여러 증인들을 채택하지 않고 부르지 않으려는 게 아닌가, 국민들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의석수가 딸리는 부족한 국민의힘 야당은 무력하게 이끌려 갈 수밖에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인사청문회를 통해 김오수 총장 후보자의 정치적 편향성에 대해서 잘 밝혀달라는 당부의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. 어떤 결론을 내려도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은 야당 동의 없이 인사청문 보고서를 올릴 것이고, 그럼 문재인 대통령은 또 보나마나 임명을 하겠죠. 하지만 이렇게 야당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국정을 운영하는 것은 국민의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를 질책하고 비판하는 다수의 국민들, 최근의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. 과반이 넘는 국민들을 무시하는 그런 행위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다가오는 선거에서 준엄하게 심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정권 교체가 된다면 지금은 국회로 나올 수 없는 한동훈 검사장도 자신 있게 본인이 겪어왔던 검찰 내부의 부조리, 추미애와 조국과 또 김오수가 어떻게 청와대의 하명을 받아서 검찰을 옥죄어 왔는지, 수사에 개입을 했는지를 밝힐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. 다음 시간 저는 또 다른 팩트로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.